Round one, fight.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과연 우리가 겪고 있는 세 번의 위기, 세 번째 위기, 그리고 세 번째 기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다면, 이번에는 그 과정에서 좀 더 이렇게 부동산에 조금 더 집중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자, 홍사훈의 경제쇼를 진행하는 홍사훈 기자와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둔촌 재건축. 이게 블랙홀로 빠져들고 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도대체 왜 이렇게 된지 부동산을 좀 집중적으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제가 사실 그 경제 잘 모르지만은 시사기획 창에 제가 오래 있었잖아요. 네. 거기서 주로 많이 한 게 이제 주가 조작, 그리고 자본시장, 그리고 또 왜냐하면 그쪽에 워낙 다룰 거리들이 많으니까 시사 프로그램에서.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부동산, 특히 재건축 재개발 요 부분을 제가 많이 다뤘었거든요. 그래서 둔촌도 제가 이천이십 년에 이때 막 조합 집행부 막 바뀌고 막 이럴 때 그때 제가 한번 취재를 했었어요. 그래서 다큐멘터리를 한번 만든 적이 있거든요. 그때 만든 게 이제 어, 착한 재개발 재건축이거든요. 아, 정말 명작이었지 그때. <laughs> 그래서 그때 둔촌 사태를 아, 그때 이제 그 설계 변경하면서 시공단에서 공사비를 올린 거 그때 한 육천억 원 정도를 증액해달라고 했었어요. 그때 이게 맞느냐 틀리느냐 그 부분을 하면서 제가 그때부터 관심을 봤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보면은 둔촌은 사실 블랙홀로 빠져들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매우 큽니다.
음.
매우 큽니다. 그런데 이게 그럼 누가 잘못한 거냐. 지금 어쨌든 시공단과 조합 두 축이지 않습니까? 둘 다 잘못이 있습니다. 둘 다 잘못이 있는데 과한 욕심이, 과한 불로소득에 대한 그 탐욕이 화를 불렀다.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먼저, 아, 먼저 공사비가 한 오천육백억 정도를 갖다가 시공단에서 증액해달라고 한 게 문제의 발단이었지 않습니까? 이게 물론 설계 변경을 해서 그러면서 이제 공사비가 올라간 거예요. 이거 부풀려졌습니다. 그때 저희가 그 취재했을 때도 토목공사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풀려진 게 상식적으로 분명해 보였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모든 우리나라 재개발 재건축이 다 한번 그 먼저 이제 그 시공단, 시공사로 선정될 때는 저가 입찰로 막 그 간이라도 빼줄 것처럼 막 저가 입찰로 최저가 입찰로 들어가지만은 그 다음에 분명히 설계 변경을 하거든요. 물론 설계 변경은 시공사가 혼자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조합하고 같이 해서 허락을 득한 다음에 하는 거니까는 거기서 이제 조합장이나 이런 부분하고 유착이 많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 둔촌도 그때 이제 조합장이 설계 변경을 허가를 했거든요. 오천육백억 그래 우리가 올려줄게 했는데 조합장 해임됐지. 그래서 결국은요. 시공단도 공사 변경, 그 설계 변경을 하면서 공사비를 잔뜩 부풀린 거 분명히 있습니다. 그, 그 부분에서. 그리고 그러면 지금 조합은 그럼 무슨 문제가 있느냐.
그때 어쨌든 조합에서 다 전체 투표를 해서 오천육백억 인정, 인상하는 거에 대해서 다 도장을 찍어준 거거든요. 우리 인정한다, 올려줄게. 인정한 이유는 공, 분양을, 분양을 원래 시행사가 분양을 하게끔 돼 있어요. 아니, 아니, 제 조합이, 조합이 시행사가 돼서 분양을 하게끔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모든 재개발이나 재건축은 조합은 그냥 오래된 그 아파트 주택 소유주일 뿐이지 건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분양에 대해서도 모르죠, 당연히. 그리고 우리나라는 분양을 전부 다 시공사가, 건설사가 우리는 래미안이란 브랜드를 갖고 있어, 푸르지오라는 브랜드를 갖고 있어, 이 브랜드 마케팅으로다가 해서 분양가를 올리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조합이 분양 시공사에다가 시공단에 절대적으로 믿고 맡길 수밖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꼭 그걸 또 시공단도 잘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분양가를 높게 해줄 테니까 공사비를 좀 올려줘. 설계 변경 우리가 한번 할게. 우리가 처음에 저가 입찰로 들어갔지만 그거는 원가인 거 잘 알잖아. 자, 공사비 조금 올라가는 거 우리 설계 변경 한번 합시다. 지하 주차장 이거 한번 넓혀서 그 대개 지하 주차장 넓히는 거로다가 설계 변경이 들어가서 공사비를 올리거든요. 왜냐하면 지하는 어, 공사비 들어가는 게 지상 아파트보다도 훨씬 적거든. 절반 값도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지상이야 뭐 벽체 세우고 마루판 음.
음.
들어가야 되고 형광등 달아야 되지, 뭐 샤시 그 달아야, 샤시 달아야 되지, 하다못해 화장실 변기도 달아야지.
네.
그러니까 돈 들어갈 게 천지잖아요. 근데 지하층은 그냥 땅 파서 기둥 세우고 페인트 칠하고 형광등 달면 끝이잖아요.
네. 네.
실제로 표준 공사비에도 지하 공사비는 절반 정도밖에 안 되게 돼 있거든요. 우리 국토부 고시에도.
네.
근데 대개 연면적으로 따져서 지하 공사 주차 공간을 넓히면서 지상 공사비로다가 요구를 합니다. 근데 그거 당연히 조합 입장에서는 야, 이게 왜 이렇게 비싸지냐. 이거 앞만 봐도 지하 공사비가 그렇게 들어갈 게 아닌데 시공단은 그때 딱 불만이 높아지잖아요. 조합원들이. 이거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진다고. 이거 우리 나중에 손해보는 거 아니야. 근데 그때 시공단이 다 한 말이 분양가 여기 최고로 우리가 만들어줄게. 아무 걱정하지 마시라. 이득 본다. 나중에 옆단지 못 받느냐. 저렇게 분양가 높게 해서 우리 래미안, 우리 푸르지오, 우리 그 자이는 저기보다 더 높게 해줄 거야. 우리만 믿어. 라는 게 조합과 시공사, 민간과 민간의 결탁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분양가가 높아지는 거고 실제로.
네.
둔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공사비 올려주면서 조합하고 약속한 게 어, 약속이라기보단 구두 약속이죠, 물론. 우리 여기 평당 삼천오백만 원으로다가 우리가 받아주겠다. 그런데 실제로 그 허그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주택도시보증금공사에서 이 분양가 통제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야, 옆에 하고 비교했을 때 너무 삼천오백만 원이 말이 되느냐. 평당 삼천만 원 조금 안 되게 이천구백팔십만 원인가 그거에 허가가 났어요.
네.
그러니까는 이게 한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정도 평당 육백만 원 정도 낮게 책정이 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합 입장에서 원래는 이게 내 지분으로다가 십 원 한 장 안 들이고 새 아파트를 분양을 받게 돼 있었는데 보니까 일억 정도를 내야 되게 생겼거든, 분담금을.
네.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긴 겁니다.
네.
그냥 일억 정도 냈으면 사실 제가 봤을 때 그냥 그때 쿨하게 그냥 끝날 수도 있는 문제였는데 일억을 내야만이 내 새 집이 삼십억짜리, 이십억짜리가 생기는 거니까 거기서 일억을 내는 게 뭐 아까웠을 수 있습니다. 아까 뭐 사람 인상 아까울 수 있지. 그러다 보니까는 분양을 계속 미뤘어요. 우리가 저 허그에서 제시한 삼천만 원은 우리가 분양하지 않겠다 해서 그 다음에 어 여기가 또 이제 그 분양가 상한제에 걸렸으니까 그럼 우리 분양가 상한제로 다 그럼 그 분양을 한번 해보겠다 하면서 공, 분양을 계속 미뤘습니다. 그런데 원래 공사는 이미 들어갔잖아요. 그럼 공사 대금을 줘야 되잖아요, 조합에서. 왜냐하면 건설사들도 땅 파서 장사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땅 파서 <laughs> 장사하는 건 하긴 하지만은 흙 파서 장사하는 건 아니니까 조합에서 돈을 받아서 중간 하도급 업체들한테 계속 기성금을 줘야 되잖아요.
네.
근데 분양, 조합은 분양을 해서 그 분양 대금을 받아서 이제 시공단한테 돈을 줘야 되는 건데 분양을 안 하니까는 돈을 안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외상공사를 계속한 거야, 시공단에서. 그래서 돈을 한 푼도 못 받았다는 거잖아요. 중간 그때까지, 공사 중단할 때까지. 원래는 중간에 계속 줬어야 되는데.
네.
왜냐? 분양을 안 하니까. 시공단에서는 허구에서 말한 대로 삼천만 원 그 정도 더 이상 못 받는다. 그 정도에 분양합시다 했는데 조합에서는 아니다. 분양가 상한제로 우리가 가겠다 했는데 분양가 상한제에서도 조금 올라가긴 했는데 뭐 큰 차이가 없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분위기가 정권도 바뀔 것 같고 어, 바뀔 수도 있고 그 당시에는 그러면은 이 아파트 재건축에 대한 시각도 정부의 규제도 굉장히 약해질 거다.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도 없어질 수 있다.
음.
이런 믿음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분양을 계속 차일피일 미룬 거예요. 그러다가 새로운 조합이 선임되고 거기서 조합이 이, 이 분양가 분양이 계속 미뤄지면서 이 앞 시공단이 오천육백억 공사비 인, 인상한 게 이거 그럼 맞는 거냐 이것까지 들여다보겠다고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시공단이 그래? 그럼 우리 끝낼래 하고서는 이 상태가 돼버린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절대적으로 시간은 누구의 편이냐?
네.
시간은 절대적으로 시공단의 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금융 비용만 해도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왜냐하면 당장 이달 팔월 말까지 칠천억을 조합에서 금융 비용으로다가 빌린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걸 누구의 보증으로 했느냐? 시공단의 보증으로다가 빌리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은행들에서는 저희가 보니까 파탄나게 생겼으니까 잘못하면 다 떼이게 생겼으니 안 되겠어. 우리 그 더 이상 연장 안 해줄래. 칠천억 갚어. 이렇게 돼버린 거잖아요.
네.
이걸 그러면 시공단이, 시공단하고 조합이 지금 사이가 이렇게 되는데 우리를 시공단은 조합이 우리를 도둑놈으로 몰고 있는데 이걸 보증을 계속 해주겠느냐? 안 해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조합이 절대 갚을 수 없는 칠천억이란 이게 시한폭탄이 생겼는데 시공단이 정말 착한 마음으로 이걸 갖다가 선의의 마음으로다가 이걸 끌고 갈 수 있겠느냐? 아, 저 이거는 시간이 가면서 정말 뭐 흥미진진하긴 해요. 저게 어떻게 블랙홀로 어떻게 빨려 들어갈 것인지 뭐 그 부분인데, 뭐 그 부분이 사실 한국 우리나라 재건축의 모든 문제점이 앞으로 일어날 문제점들이 이 둔촌에서 지금 선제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니 원래 주택 공급할 때 우리가 지금 사실 도심지에 땅이 없으니까 재건축 재개발이 좀 활성화되고 그래야 공급도 좀, 좀 숨통이 트이지 않겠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예.
근데 그러면 어떤 문제가 이렇게 본질적으로 좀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어, 도심지 내에서 사람들이 서울도 그렇고 대도시 내에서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으니 거기다가 더 많은 주택을 공급해야겠다라는 부분은 저도 백 퍼센트 찬성입니다. 그리고 낡은 집, 은마아파트 같이 그렇게 비 줄줄 새고 위험한, 위험성 있는 집 허물고 새로 지어야 되는 것 당연합니다. 음. 당연해요.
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그걸 재건축이라는 게 일 대 일로 재건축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게 하면은 아무도 안 합니다. 내 헌집을 갖다가 새 집으로 바꿔주는데 당연히 새 집 짓는 비용을 내가 드리는 게 사실은 상식인데 우리나라 재건축 재개발은 그게 아니잖아요.
네. 네, 지금 한국만의 특수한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어, 내 돈은 한 푼도 안 들이고 새 집을 나는 덜렁 얻겠다. 심지어는 한 채 두 채를 얻겠다라는 게 음.
네.
실제로 그런 사업성이 나오니까 이래서 재건축 재개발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음. 거기서 너무나 많은 불로소득이 음. 생기다 보니까는 그게 투전판이 되고 그게 음. 고기만 투전판이 되면 모르는데 음. 한국 사회 전체를 갖다 투전판으로 만들고 여기서 이제 좌절감과 그 상실이 일어나는 거니까 이걸 갖다 그냥 놔둬야 되느냐.
네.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은 철저하게 민간과 민간이, 민간 조합과 민간 건설사가 하던 겁니다. 수조 원 규모, 수천억 규모, 수조 원 규모를.
그렇죠.
이런 도심 재생 개발 사업을 갖다가 민간에 맡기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거든요.
음.
그런데 아까 모두에 말했듯이 이 불로소득이 왜 생기느냐. 일 대 일로 재건축하면 불로소득이 생기지 않습니다.
음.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갖다가 내 돈 들여서 십억, 이십억 들여서 새로 지어서 내가 살는데 살면은 그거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죠.
그렇죠.
저도 뭐라고 안 합니다.
네.
그런데 십 층짜리를 갖다가 용적률이라는 너무나 많은 특혜를 주잖아요. 혜택을.
네.
왜냐면은 도심 그 도시 그 도시 정비 사업이라는 게 도정법이라고 하잖아요. 도시 정비 사업이라는 게 굉장한 일종의 혜택을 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여러 가지 너무나 많은 혜택을 줍니다. 일단 가장 큰 혜택은 용적률이에요.
네.
두 번째는 강제수용권입니다. 강제수용권부터 뭐 그 작은 혜택부터 말하면은 강제수용권이라는 게 뭐냐면은 모든 재건축 재개발 단지가 그 조합원이 백이면 백 다 찬성하는 거 아니거든요. 분명히 반대하는 사람 나옵니다.
네, 그렇죠.
이해관계에 따라서.
네.
근데 우리나라 도정법은 삼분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찬성하면은 나머지는 드러눕더라도 강제로 쫓아낼 수 있게, 현금 청산에 쫓아낼 수 있게끔 음. 특혜를 주거든요. 왜냐? 도시를 아름답고 아름답고 합리적으로 건강하게 만들라는 그런 공공적인 성격이 여기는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이거든요. 실제로 도시, 아, 그 재개발은 우리나라 법상, 도정법상 공공개발로다가 법, 특정지어져 있습니다. 재건축은 그렇지 않지만 똑같은 혜택을 주기 때문에 공공적인 성격이 있는 거예요. 더 큰 혜택은 용적률이거든요. 사실 용적률이라는 게 우리나라 사람이 대부분 착각하고 있는 게 용적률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내 천부의 재산권으로 알고 있어요. 그거 천만의 말씀입니다. 용적률이라는 게 일단 그 모르는 분들도 아마 얘기는 많이 들어봤지만 모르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천 제곱미터라는 땅에 천 제곱미터의 건물이 딱 하나 들어서면은 그거는 일 층짜리 건물이 들어오면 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만약 천 제곱미터에 백 제곱미터의 그 건물이 아파트가 십 층짜리가 들어섰다 하면은 그, 그 용적률이 딱 백 퍼센트예요. 왜냐면 십 층짜리 백, 그 백 제곱미터가 곱하기 십 하니까 천이 되니까 그 땅이 얼마나 그 건물하고 면적하고 비례하는 것, 그, 들어섰느냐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용적률을 이백오십 퍼센트를 허용해주고 있, 있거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삼백 퍼센트도 허용해줍니다. 주, 그 종목에 따라서 백 퍼센트가 이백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잖아요.
네.
천 평짜리에 백 제곱미터 건물이 십 층짜리 들어서 있던 게 이십오 층으로 들어설 수 있게 허용해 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 살고 이 집을 갖고 있었다는 그 권리만으로 그건 국가가 엄청난 혜택을 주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당연히 십 층짜리가 이십오 층이 되니 나머지 십오 층 건설해서 분양하는 이걸 갖다가 다른 사람들한테 팔아서 그 돈으로다가 내 헌집을 새 집으로 바꾸는 공짜로 받는 혜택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이 용적률이 왜 공짜로 줘야 되는 겁니까? 실제로 외국에서는 이거 돈 받고 다 팔거든요.
어.
왜냐하면 천부의 재산권이 아니라는 거야. 이거는 용적률이라는 거는 백 퍼센트짜리를 갖다가 땅에 있는 거는 내 재산이지만 하늘은 내 재산이 아니잖아요.
네.
백 퍼센트를 이백오십 퍼센트로 허용해주면은 당연히 거기는 천 명이 살 게 이천오백 명이 사는 공간이 돼버리니 당연히 도로도 넓혀줘야 되고 상하수도 시설도 넓혀줘야 되고 전기도 넓혀줘야 되고 학교도 새로 지어줘야 됩니다. 이거 그럼 누가 하느냐? 물론 기부채납 받는 것도 있어요. 그건 그런데 그거는 극히 일부고 다 그 사회가 지자체가 해주는 거거든요.
네.
나머지 한국 사람 전체가 세금을 내서 그 용적률을 높여줘서 거기에 집중되는 인프라, 사회 인프라를 구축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 여기는 낡은 집이니 보기 흉하니 그리고 더 많은 주택을 공급할 필요가 있으니 도시를 건강하고 아름답고 합리적으로 만들라는 공공사업이라는 거예요. 용적률을 주는 거는.
네. 네.
그런데 지금은 그 용적률을 철저하게 민간 조합과 민간 건설사가 나눠 먹습니다.
음. 네.
거기서 엄청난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고 이걸 놔둬야 되느냐는 거죠.
네. 자, 그럼 그러면 이게 지난 정부에서 나왔던 공공주도 재개발, 재건축 이게 나왔었잖아요.
예.
이건 어떻게 평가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민간끼리 지-, 재개발, 재건축이 다 하면서 여기서 너무나 많은 불로소득이 뻥 터지면서 이걸 갖다 둘이 나눠 먹고 손 털고 박수치고 끝내니까 이 부, 이래서는 안 된다. 이 부분은 나머지 그 피해를 소수의 이득을 갖다 나머지 사회 전체가 다 짊어지게 되니 이거는 공정하지 않지 않느냐라고 해서 지난 정부가 민간이 주도하는 재건축 재개발을 공공이 주도하겠다. 공공이 주도한다는 걸 다시 말해서 분양가를 너무 과도하게 뻥튀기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대신 그 기간을 좀 여러 가지 그, 그 행정적인 그 처리 이런 거를 짧게 해서 빨리 해주겠다. 음. 그리고 용적률도 이런 경우에 너무 과한 부도 그 사회적인 정의에 이익에 부합하면은 용적률도 더 높여줄 수 있다는 거죠. 왜냐? 공공을 위하면은 공공재를 쓰는 게 당연하거든요. 용적률은 공공재입니다. 절대 개인 재산 아니에요. 공공재를 공공의 이익에 쓰게 쓰는 거는 공공이 해야 될 일이잖아요. 그래서 공공 주도하면은 용적률도 오백 퍼센트까지 올려주겠다. 대신 그 이익을 주택조합이 다 갖고 가지 마라. 그 부분은 일정 부분은 반만 갖고 가고 반만 갖고 가고 반은 사회를 위해서 쓰자라는 게 공공주도거든요. 음. 그러면서 기존의 주택조합이 주-, 건설에 대해서 아는 게 너무 없으니 그러니까 맨날 시공사한테 끌려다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시공사가 저가 입찰로 들어가서 간이라도 빼줄 것처럼 처음엔 했다가 나중에 설계 변경해서 우리 그렇지 않으면 공사 안 해 이렇게 해버리면 음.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렇죠.
건설에 대해서 모르니까.
네.
근데 공공이 주도하면은 공공이 주도한다는 건 다시 말해서 에스에이치나 엘에이치 뭐 이런 공공기관이 건설을 한다는 게 아니에요. 거기 엘에이치 아파트가 에스에이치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게 아니에요.
네.
시행을 자기들이 하겠다는 거거든요. 공공이.
네.
왜냐? 건설에서 너무나 잘 아니까. 음. 주택조합이 모르는 대신해서 시행을 잘하는 에스에이치나 엘에이치가 시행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음. 시행을 해서 건설사들은 자, 우리가 시공사, 그 우리가 건설에 대해서 자, 너무나 잘 아는 우리니까 속일 생각하지 말고 얼마에 이거 당신들 공사비 들어올래? 입찰 붙이면은 현대건설이든 삼성물산이든 대우건설이든 들어올 거잖아요. 자, 당신들 브랜드 와서 브랜드 아파트 지어. 엘에이치 마크 붙인다는 게 아니고 착각을 하는 게 그거예요. 엘에이치 마크를 붙일 이유가 없죠. 건설을 대우건설이라 하면 푸르지오 붙는 거예요. 그 브랜드 철저하게 살려라.
네.
그래서 다만 공사비가 시멘트 한 포 값이 얼마야, 철근값이 얼마야, 우리가 계산해 보니까 이런데 음. 당신들 계산한 거 그거 틀리잖아. 음.
너무나 잘 알잖아요. 주택조합은 이걸 모른다는 거거든요. 모를, 모를 수밖에 없지.
그렇죠. 네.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는 이것만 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공사비 부풀리지고 고-, 공사비 바가지 쓰지 말라고 공공주도로 하자.
네. 네.
대신 그러면 분양가가 터무니없이 그야말로 뻥튀기 되는 일은 없을 거 아니냐. 그럼 너도 이익, 나도 이익, 사회도 이익.
그렇죠.
이런 게 바로 공공주도거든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공공주도가 이런 어떤 공정함이나 이런 쪽은 더 확보되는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말이죠.
예. 예.
우리가 엘에이치 사태라는 걸 겪으면서 아니 이거 고향 옆에 생선 맡긴 거 아니냐, 정말 많이 분노했었단 말이죠. 그 문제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 그래서 사실은 공공주도 재개발 재건축이 물 건너 갔습니다. 왜냐하면 음. 엘에이치 그때 사장이 변창흠 국토부 장관, 변창흠 장관이었었는데 변창흠 장관이 에스에이치 사장, 엘에이치 사장 할 때부터 계속 그 공공 디벨로퍼, 공공 시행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한 신념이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지금처럼 민간에 맡겨놓은 몇조 원, 몇천억짜리 공사를 갖다 어떻게 민간한테 이걸 다 맡겨도 이런 나라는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엘에이치 사태가 터지면서 이제 변창흠 장관이 그때 당시에 사장이었으니까 그 책임을 지고 이제 물러난 거고, 일반 그 국민들도 야, 공공 믿을 수가 있어?
네.
더한 놈들 아니야? 뭐 이런 인식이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아, 우리나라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가 사실은 저도 지금은 지금의 엘에이치, 에스에이치는 있을 필요 없습니다. 왜냐?
네.
똑같거든. 땅 장사하는 기관이거든요.
네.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는 원래 목적이 공공이 갖고 있는 토지를 개발해서 거기다가 공공이 살 수 있는 싼 아파트를 갖다 주거 많이 남기지 말고 공공의 주택을 갖다 공급하라는 게 원래 이념이지, 원칙이지 않, 이념이지 않습니까? 설립 이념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은 구조가 그냥 땅 장사입니다. 자, 제가 판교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이천오 년도에 판교가 그 개발을 이제 하겠다고 했단 말이에요. 판교에 있던 그 원주민들, 그 토, 농지 다 강제 수용했습니다. 강제 수용할 수 있는 권한, 막대한 권한을 갖고 있어요. 이건 정말 전 세계에서 공산당, 공산국가도 이런 권한 없, 공산국가는 있나?
이, 이 중국은 좀, <laughs> 좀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laughs> 예. 자, 우리 여기 그 아파트 지어야 되니까 공공의 목적이니 당신들 다 나가.
네.
그래서 얼마의 평당, 이제 얼마의 그 삼 점 삼 제곱미터 한 평당 얼마에 수용을 했느냐? 구십삼만 원에 강제 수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넓은 땅을 갖다 수용해서 여기다 도로 그 택지 기반 시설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하수도 깔고 도로 놓고 전기 끌어들이고 이런 택지 기반 조성을 합니다. 물론 돈 들어가죠. 그래서 이거 조성을 해서 했는데, 그래서 민간 건설사들한테 자, 우리가 여기 택지 다 마련해 이렇게 해놨으니까, 기반 시설을 해놨으니까, 인프라 해놨으니까 니들 와서 여기다 아파트 지으면 돼 하고 팝니다. 대우건설, 현대건설, 삼성물산에 평당 칠백삼십만 원에 팔았습니다.
네. 네.
구십삼만 원에 사서 칠백삼십만 원에 팔았어요. 한 열 배 가까이, 한 여덟 배 가까이 뻥튀기 한 거죠. 물론 동, 도로공사고 돈 들어간 거 있지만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돈 받고 팝니다.
그 다음에 이 민간 건설사들은 칠백, 칠백구십만 원에 이 땅을 사서 부, 아파트 지어서 분양을 하는데 평당 천육백만 원에 분양을 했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는 거기 용적률을 그 당시에 백육십 퍼센트 적용을 해줬기 때문에 실제로는 평당 이천육백만 원에 분양을 한 거죠.
네.
평당 칠백구십만 원에 사서 이천육백만 원에 분양을.
네. 평당. 어. 어.
민간이니까 많이 남기는 게 그렇게 해도 사겠다는 사람이 있는데 당연히.
네. 네. 그렇죠. <laughs> 사업을 잘하는 거니까.
그렇죠.
네.
구십삼만 원짜리 땅이 이천육백만 원이 되는 삼십 배가 뻥튀기 되는 마법이 생기는 거잖아요.
음. 네.
단계 단계를 거칠 때마다 엄청난 불로소득이 생기지 않습니까?
네.
이런 썩은 고기가 있는데 하이에나들이 들끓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내부 직원들이, 엘에이치 직원들이 그걸 뻔히 보는데 야, 저게 삼십 배가 뛰네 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이걸 갖다 막을 수가 있겠느냐. 암만 썩은 고기 둘레 철조망을 둘러친들 하이에나들을 쫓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이에나들을 쫓을 수 있는 방법은 썩은 고기를 없애는 거거든요. 엘에이치가, 에스에이치가 각 공공기관들이 왜 땅 장사를 합니까? 그걸 갖다 구십삼만 원에 샀으면은 공공기관은 민간이 그걸 팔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땅 장사, 아니 민간한테 땅을 강제 수용해서 공산당처럼 강제 수용해서 다시 민간에 팔아넘, 비싼 값에 팔아넘기는 게 이게 무슨 공공입니까?
어.
그냥 땅 장사지.
네.
그러려면 그냥 그 안 하는 게 나아. 그냥 민간이 처음부터 원주민들한테 비싸게 사서 비싸게 개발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네. 그럼 네.
공공이 할 일은 그 땅을 팔지 말고 거기다가 공공 성격에 자기들이 집을 지으라는 거야.
네.
시행이 돼서 아까 말한 대로 시행사가 돼서 현대건설, 대우건설 들어와서 래미안, 푸르지오, 자이 거기 짓게 만들어서 공공분양을 하는 게 공공이 할 역할이라는 거죠. 그걸 안 했기 때문에 그 사태가 내부 직원들이 하이에나가 돼서 썩은 고기를 갖다 취득했다는 거예요.
음. 그럼 이걸 막을 대안이 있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거죠?
말한 대로 공공이 공공의 역할을 하면 됩니다. 민간한테 팔아넘기지 말고 공공이 직접 개발해서 공공주택을 분양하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앞으로 공공이 수용하는 국가 공공주택 사업은 단 한 평의 땅도 민간한테 팔지 않는다. 민간 분양하지 않는다. 공공 분양한다. 좋은 아파트 만들어서. 왜냐면 시행 잘하면 전문가들이니까 시행하면은 현대건설, 대우건설 휘하에 두고 좋은 품질 좋은 아파트 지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좋은 아파트를 싼 값에 분양하겠다라는 걸 선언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면은 엘에이치나 정부 에스에이치나 말하는 핑계로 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 그렇게 하면은 우리 정말 땅 파서 장사하는 거 아닌데 직원들 월급도 못 준다. 이 땅을 우리가 택지 조성을 해서 그 돈 우리가 우리 돈으로 해서 민간에 팔아야만이 그 돈으로다가 직원들 월급도 주고 임대주택 사업도 하고 교차 보조를 한다. 그래야만 되는 거지. 우리가 만약 거기다가 무슨 돈으로 우리가 아파트를 짓느냐, 거기다가 시행을 우리가 하느냐, 그 땅 산 돈을 갖다가 무슨 돈으로 다 우리가 하느냐, 우리 다 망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방법이 없는 거 아닙니다. 채권을 발행하면 되는 거거든요. 장기 채권을 발행하면은 예를 들어서 담보가 여기는 그, 저, 그, 이 부동, 땅이라는 부동산을 담보로 하는 채권이지 않습니까?
네.
한국 사회에서 부동산보다 더 확실한 담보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 채권이 안 팔리겠느냐? 저는 이거 그 큰 수익률을 갖다 기대하지 못하더라도 안 팔릴 가능성은 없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채, 채권을 발행하는 그 형식을 취하면은 얼마든지 공공이 공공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자기 돈 회사 망할 생각, 엘에이치 망할 생각 하지 말고 그렇게 하면 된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어, 박종훈의 경제한방에서 과연 재건축, 재개발 문제점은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됐고요. 홍사훈 기자님 이렇게 나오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ound one, fight.